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매물은 진영 한림 프레버의 일 단지 매물이 되겠고요. 삼십의 B타입의 고층 매물이 되겠습니다. 남서향의 에어컨 옵션은 없습니다. 그리고 급매 마피에 천만 원에 나와 있는 아주 급매물이기 때문에요. 실거주 목적으로 한림풀에버 입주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주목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보시면서 안내해 드릴게요. 매물번호 이천이백칠십팔 번입니다. 이천이백칠십팔 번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요약표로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백칠십팔 번이고요. 마이너스 천만 원에 진영 한림프레버의 일 단지 삼십의 B타입 남서향의 고층 매물이 되겠습니다. 어, 고층이니만큼 채광과 전망은 상당히 좋고요. 에어컨 옵션은 없다라는 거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좋은 매물을 급매물, 예, 급매물이죠. 매수하는 분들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좋은 매물이니까요. 자, 이런 매물을 인수를 한다는 전제하에 자, 얼마면 될런지 보겠습니다. 계약금은 천이백만 원이 납부가 되어 있고요. 확장비 이백십육만 원, 천사백십육만 원이 일단 납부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천사백십육만 원에서 천만 원을 빼게 되면 사백십육만 원만 준비를 하시면 본 분양권 매물 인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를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진영 한림풀에버 단지 배치도입니다. 자, 요렇게 이쪽이 일 단지, 이쪽이 이 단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은 일 단지의 백이 동 매물이 되겠습니다. 백이 동에 백이 동에 제가 고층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남서향이라고 말씀드렸죠. 사 호 라인입니다. 자, 사 호 라인 보시면 네, 네, view도 상당히 잘 나옵니다. 남서향이니만큼 오전보다는 약간 네, 정오가 지나면서부터 해가 강렬하게 들어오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망은 네, 앞쪽 동간거리가 이 단지까지 이백이 동까지 훨씬 나오기 때문에 에, 편하게 채광이나 전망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평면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곳이 진영 한림풀에버 일 단지의 삼십오 B타입 고층 평면도입니다. 오늘 우리 세대. 자, 현장 입구 들어오시면요. 작은 방 두 개가 나오는데 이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팬트리가 있고요. 그리고 주방 거실이 일자형인 이 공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예, 그, 어, 안방이 나타나죠. 붙박이장이 있고요. 파우더, 드레스룸, 욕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진영 한림풀에버가 이제 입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이제 두 달 정도 남았는데 오월경쯤에는 사전점검 일자가 나올 걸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어, 현재 건설된 그리고 분양을 받으신 분들은 실제 여기 가셔서 현장을 보시고 하자를 점검하실 수 있는 시간이 한 보통 한 삼 일 정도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때 평가를 하시고 또 음, 입주를 하실 분들도 그 이후에는 아마 보실 수 있지 않겠나. 뭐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더 뒤로 현장을 보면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조금 뒤로 밀릴 수는 있어요. 사전 점검 때 또 현장을 어, 그 이후부터 볼 수 있게 해주는 건설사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그렇지 않는 건설사들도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때 볼 수 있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 입주를 하시기 전에 실물을 보고 계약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참고적으로만 말씀을 드립니다. 한림풀에버 분양 매물 저희가 많이 보유 중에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의 타입, 층수, view, 에어컨 개수 뭐 여러 옵션들에 맞춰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그리고 분양권 매물 아직 저희에게 접수 못 해주고 계신 분들도 편하게 접수해 주십시오. 이쁘게 만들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품부동산TV 카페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발품부동산티비라고 네이버 검색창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동영상 당연히 구독 신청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카페는 가입하시면 음, 한림풀에버 관련해서도 뭐 물론이거니와 김해 지역, 창원 지역 모든 부동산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시세도 좋고요. 분양권 정보도 좋고, 그리고 상업용 부동산 정보, 토지, 전원주택 다양한 정보들 함께 공유할 테니까 많이 많이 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진영 한림풀에버 삼십의 B타입 고층 마이너스 천만 원 아주 급급매 매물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